성남시장이었던 현재 이재명 대표가 십팔 대 대선에 대해서 삼 일오 부정선거를 능가하는 부정선거라고 주장했습니다. 대통령도 계엄의 이유로 취약성을 얘기하고 국민들이 그렇게 부정선거를 얘기하면 객관적인 방법과 절차에 의거해서 이걸 점검을 받으시는 게 어떻습니까?
지금 그 부분은 또 앞으로 돌아가는데 저희만 국가 기반 정보시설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국가기관뿐만 아니라 헌법기관 역시 마찬가지 주요 기관이 됩니다. 그런데 의원님도 잘 아시다시피 헌법기관들은 지금 국정원이 주관하는 보안감사의 대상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선거관리위원회만 그 부분을 받겠다고 하는 부분이 문제가 있으니 국회나 법원, 헌법재판소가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해서 국가기관의 보안감사를 받는 체제가 된다면 저희들은 반대할 이유가 없다.
질의하겠습니다. 앞서 질의한 이후에 연결해서 그 아까 백혜련 의원님도 말씀하셨고 민홍철 의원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부정선거. 네, 일단 그 대통령이 부정선거라는 말씀을 한 거 제가 확인했고요. 자, 이와 같은 부정선거를 언급한 것이 그럼 과연 최근에 극우 유튜버 또는 이거를 본 대통령만의 주장인가를 보면은, 자, 피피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에 성남시장이었던 현재 이재명 대표가 십팔 대 대선에 대해서 삼 일오 부정선거를 능가하는 부정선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저기 보면은 많은 국민이 전산개표 부정의심을 하고 있고 그 의심을 정당화할 근거들이 드러나고 있다. 그리고 개표 부정을 밝히고 투표소 투개표를 위해 투쟁하는 많은 분들을 응원한다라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선거는 민주주의 근간이고 여기서 제가 부정선거를 주장하면 그동안에 이루어졌던 많은 총선과 대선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근본적으로 부정선거가 있었다라고 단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정원과 세 개, 삼 개 기관이 합동조사를 해서 선관위가 다 동의하지는 않는다고 하지만 일부 의혹이라도 의혹이 확인됐고 그 취약성이 있는 건 사실 아닙니까?
그 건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윤 대통령께서 내부 속마음을 밝히지 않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사태가 이르기까지 그 직접 부정선거에 대한 부분을 명시적으로 언급한 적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십일 대 국선과 대선을 치르는 과정에서 부정선거의 주장들이 확대됐고 그런 과정에서 선관위가 가족 채용 비리라는 그런 사태에 휘말리다 보니까 이 선거관리위원회의 저 신뢰감이 극히 상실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십이 대 국선을 과연 제대로 치르겠느냐는 그런 위기심 때문에 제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에 들어왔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실제적으로는 그 보안감사를, 그러니까 국정원에서 하는 보안감사를 받을 대상은 아니지만 차제에 국민들의 의혹을 불식시키기 위해서는 보안 컨설팅이라는 명목을 가지고라도 우리 보안 시스템에 대한 부분을 검증하는 게 낫겠다고 싶어서 응한 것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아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래서 저도 잠깐만요. 제가 말씀드리고 나중에 답을 드릴 시간을 드릴게요.
예,
자, 그래서 그와 같이 노력을 하셔서 선관위 홈페이지 보면은 근거 없는 부정선거 주장 전혀 사실이 아니다. 이와 같이 띄우셨, 띄우셨습니다. 얼마나 답답하면 이렇게 띄우셨는지 저 이해합니다. 이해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일부 대통령도 오늘 말씀하셨고 일부 주장이 계속 부정선거에 대한 내용이 비등하고 있는 것은 제가 말하는 건 앞서 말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일부 국정원에서 컨설팅 받은 결과에 대한 것들이 오픈되고 하면서 부정선거 의혹이 증폭되고 있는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그게 시월 달에 국정원이 그 점검 결과를 발표한 다음에 문제는 그냥 있었던 것이 아니라 후속 조치가 들어갑니다. 정부에서 상당한 예산을 저에게 투여를 했고, 그다음에 이십이 대 국선에서 문제가 되는 선거제도 방법의 개선안이 마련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국정원에서 지적을 했던 그 보안 미흡사항에 대해서는 일 차 점검과 이 차 점검을 통해서 아까 점수 말씀하셨는데 삼십삼 점 오에서 칠십 점 가깝게 보안 점수를 향상시킨 상태에서 이십이 대 국선이 치러졌고, 그 이후에 결과 자체에 대한 뭐 평가는 있겠지만 상당히 저희들 입장에서는 부정선거론자들의 주장에 잘 대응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네. 자, 그렇다면 그렇게 취약점이 있었던 것을 보완하셨는데 왜 지난해 십이월 십삼일 행안위 현안 질의에서 이렇게 보완했으면 선관위 서버를 외부에 완전히 오픈하라는 게 아니라 일부 그거를 관리할 수 있는 기관에 의해서 공개하라고 했더니 사무총장께서 뭐라고 대답했냐면 서버에 공개할 수 없는 국가기밀이 담겨있기 때문에 공개할 수 없다 라고 했는데 그렇게 보완하신 내용이면 오픈을 해서 대통령도 계엄의 이유로 취약성을 얘기하고 국민들이 그렇게 부정선거를 얘기하면 객관적인 방법과 절차에 의거해서 이걸 점검을 받으시는 게 어떻습니까?
지금 그 부분은 또 앞으로 돌아가는데 저, 저희만 국가 기반 정보시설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국가기관뿐만 아니라 헌법 기관 역시 마찬가지 그 주요 기관이 됩니다. 그런데 지-, 의원님도 잘 아시다시피 헌법 기관들은 지금 국정원이 주관하는 그 보안감사의 대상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선거관리위원회만 그 부분을 받겠다고 하는 부분이 문제가 있으니 국회나 법원, 헌법재판소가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해서 국가기관의 보안감사를 받는 체제가 된다면 저희들은 반대할 이유가 없다.
자, 그렇다면
그러니까 동일한 자세에서 그렇게 해달라고 요청하신 거, 요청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여당 의원님들 계신데 정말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한 거를 저 동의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시스템에 취약해서 부정선거 의혹이 있고 국민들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부정선거 있다면 국가, 국민의 그 정말 여론이 이렇게 비등하면은 국민의 화합 측면에서도 굉장히 나쁘고 공정성이라는 부분에서 의혹이 있다면 여당 의원, 야당 의원님들이 저희 해서 지금 현재 서버를 정말 저희가 중립적인 어떤 기관에서 확실하게 확인해서 점검해서 의혹을 제기된 의혹을 제거하는 거 동의하십니까?
예, 지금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네.
그 지금 서버에 대한 부분이고 부정선거 주장에 대한 부분은 서버 조작만 가지고 끝나지 않는다는 부분과 가지고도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국민들께서 믿지 않, 않는다, 서버를 그러면 까봐라 라는 말씀을 하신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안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주요 기반 시설의 정보 그 부분은 그 비공개 대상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 공개하는 경우에는 처벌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절차에 의하지 않으면 그 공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법상의 정상적인 절차, 지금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은 뭐 헌법재판소나 법원이 우리 서버에 대한 부분 때문에 검증을 하시겠다고 하면 검증 절차에 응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뭐 계엄과 관련한 형사사건 그 수사 과정에서 이 서버에 진짜 이 부분을 보시겠다라고 한다면 압수수색 영장 발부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저희들은 적극적으로 응할 의사가 있다는 뜻입니다. 다만 이렇게 될 때 우리 의원님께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선거, 이 보안 시스템의 중요성은 단순히 선거 조작이 가능해서 선거 결과를 뒤집는 데 있는 것이 아니고, 제 생각은 이 보안 시스템이 침해를 당해서 해킹을 당해서 결과가 조작되는 그런 경우는 반드시 발생을 하는데, 그렇다 하다 보니까 부정선거는 성공할 수는 없지만 선거 자체가 불능이 됩니다. 따라서 막대한 사회적인 혼란이 올 것이고요. 거기에 대한 책임은 선거관리를 잘못한 저희 선거관리위원회가 책임을 져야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만약 선거, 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서버에 대한 그 소스 코드나 구조도 이런 것들이 전부 노출되는 상황이 벌어진다면 즉각적으로 막대한 예산을 투입해서라도, 그리고 상당한 기간을 가지고 서버 재구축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네, 총장님, 저 사무총장님이시죠? 잠깐 좀 서 계십시오.